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농사티비입니다.
네, 여기 어딥니까?
마늘밭에 왔습니다.
마늘밭에 왔습니다.
네.
네. 지금 마늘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?
네.
네. 자, 잎은 지금 두껍습니다.
네.
어, 올겨울이 따뜻해서 잘 자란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보니까요. 이렇게 마른 것도 있지만 이제 좀 많이 두툼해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어, 따뜻해지면서요.
네. 근데 빈 곳이 많죠?
네. 네, 이 올해는 작년보다 빈 곳이 많습니다. 왜입니까?
비, 심을 때.
우리가 파종할 때, 네. 파, 네.
심을 때. 네, 말씀하세요.
파종할 때요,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, 어, 좀 이렇게, 그때 안 났어요. 그렇죠?
네.
그래서 저렇게 빈 곳이 이렇게 보입니다.
네.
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아직 작은 것도 있고요.
네.
큰 거는 이렇게, 어, 좋습니다.
네.
네. 그래 나머지 이제 지금 안 난 거는 어쩔 수 없고요.
네.
난 거라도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.
네. 그래서 올해는 엽면시비를 좀 자주 하려고 합니다.
네. 음, 이, 나머지 잘 키워보려고요?
네.
네. <laughs> 어, 저만큼 굵, 굵어요. 지금 제 엄지손가락보다 굵은 거는 맞죠?
네.
이만큼 굵어요. 그리고 절간도 지금 좀 짧지요.
네.
네, 우리가 설탕을 한번 저번에 줬지요.
네.
네, 그리고 오늘도 또 설탕 줍니다. 맞지요?
네.
네. 그거는 또 후반부에 제가, 저희가 오늘 엽면시비 많은지 설명드리고요.
네.
네, 잠깐만요.
네.
좋아요 눌러줘요.
<laughs> 부끄럽다.
<laughs> 자, 아, 부끄럽나? 자, 자, 다시 마늘 이야기 가겠습니다.
네.
네, 이렇게 작년에는 이렇게 작은 거가 많았어요. 초반부터 작게 시, 어, 시작해가지고요. 저희가 질소를 초반에 많이 넣었죠.
네. 네.
근데 올해는 이렇게 작은 거보다 굵은 게 많아가지고요. 이렇게 굵은 게 많아가지고, 음, 제가 우리가 엔케이로 올해는 간다고 했습니다. 예, 자, 전체적인 상황 한번 볼게요.
네. 네.
자, 어, 올해 괜찮죠, 그죠?
네.
네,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거 말고는, 어, 상황이, 어, 저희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남해 쪽으로는 저희보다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
마늘을 잘 키우기 위해서 엽면시비.
네.
자, 오늘 어떤 거 할지 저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
네.
자, 이제 우리 엽면시비 하려고 물 받고 있습니다.
네.
물은 얼마나 받습니까?
오백요. 오백 리터.
아, 오백 리터예요?
네.
그러면 오백 리터에 오늘 뭐 뭐 칠 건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오백 리터에 아미노산
네. 아미노산 얼마요?
일 리터.
일 리터.
그 다음에 유황, 황토 유황
네. 유황, 황토 유황
오백 리터에 원래 일에서 이 리터인데 일 리터만 치려고 합니다.
네. 아, 보통 그런데 마늘에 황을 좋아한다고 마늘은 이 리터 많이 권장하지요.
네.
오백에.
네.
네, 영천에서도 그렇게 사용한다고 합니다.
네.
근데 왜 일 리터만 넣어요, 우리는요?
조금 겁이 나서 그렇습니다.
왜 겁나는데?
오이 한번 쳤다가. <laughs>
<laughs> 오이 한번 쳤다가 <laughs> 완전히 낙엽이 막 졌어요.
네.
<laughs> 그래, 그래서, 예, 마늘, 네,
아, 예. 아무래도 약해 같은 것도 입을 수 있고 하니까 황은 조심하게 다뤄야 된대요. 조심히.
네, 네, 네,
그래서 조금 묽게 하려고 일 리터 칩니다.
네. 그리고 설탕은 일 킬로그램.
그리고 설탕 일 킬로그램. 네.
네.
요렇게 해서 엽면시비 하려고 합니다.
네, 오늘 엽면시비를 하려고 합니다.
네.
네, 그러면 한번 넣는 거 한번 볼게요.
네. 네. 아미노산 일 리터였습니다.
네. 네.
한 컵에 오백 밀리리터니까 두 컵.
네. 음, 네. 이게 우리는 요 컵으로 이렇게 하죠.
네.
그렇죠? 오백 리터 컵으로 두 컵.
네. 네.
네.
그 다음에,
자, 다음 뭡니까?
다음에 황토유황.
황토유황.
네.
네. 황토유황.
두 컵.
네. 황토유황은 근데 우리가 마늘에 칠 때는 한 번도 약해가 없었잖아요.
네.
근데 이거 오이밭에는 진짜 황은 와 완전히 막 밭을 작살을 냅니다. 맞죠?
이건 오이밭에는 오 리터도 안, 아, 오, 네.
하나, 어, 둘, 그래서 일 리터.
둘, 일 리터.
아니 우리 그때 약통에 조금 남았는 것도 쳤다가 왜 거의 막 누렇게 떴잖아요, 오이가.
네. 흰가루 잘 잡는다고.
<laughs> 네. 그래.
흰가루도 잡지만 낙엽도 잘 잡, 아, 잎도 잘 잡습니다. <laughs>
아, 다 죽어요, 그만. 오히려 다 막, 아, 그때.
자, 설탕 일 킬로그램 들어갑니다.
네.
네.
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잘 혼합을 해서, 네.
네. 저어주고,
음, 설탕 농도는요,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니까, 어, 오백이었을 때 몇 킬로입니까?
네.
이, 그렇죠.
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까지.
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고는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, 아니, 저희는 일 킬로그램만 지금까지 넣고 해봤어요. 그렇죠?
네.
그리고 오이밭에도, 어, 오이밭에는 얼마나 넣어서 했, 했습니까?
오이밭에도, 오이밭에도 오백에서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.
일 킬로그램요? 오백 그램? 네. 그렇게만 넣어도, 어, 어느 정도 효과는 있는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렇게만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제 그래 자기 밭에 이렇게 농도를 이, 이, 저희 채널 보시고 응용하시려는 분들은요, 그 범위 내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희는 모든 영양제나, 어, 그거를 조금 약하게 치는 편이죠.
네.
네, 진하게 치는 편 아니고요. 약하게 치는 편입니다.
네.
더 또 사람 스타일에 따라서 진하게 치는, 치시는 분들도 있지요.
네.
네.
이제, 어, 약을, 아, 약이 아니라 영양제를 치고 있습니다. 아까 그 통에 섞었던 영양제가요, 지금 이 약대로 다 나오는데요. 지금 약대는 좀 이렇게 물이 입자가 조금 이렇게 굵은 입자가 나가는 겁니다. 왜냐하면 밖에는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그래서 입자가 너무 고우면 바람에 막 흩날려 가지고 얘들한테 잘 안 묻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서는 이렇게 입자가 굵은 거 약대를 쓰고요. 어, 시설에서는 바람이 안 불어서 입자가 고운 거를 쓰면은 더 약효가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효가 솔직히 좋은 거는 입자가 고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치는 이 약대는 입자가 좀 굵고 힘있게 나가는 약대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망이 저희가 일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 약대는 치면, 어, 네 망까지도 커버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저희는, 어, 여기 지금, 지금 두 망 지금 치고 있고요. 두 망까지 커버되고요. 어떨 때는, 어, 어, 남편이 세 망까지도 이걸로 치고 있습니다. 음, 자, 마늘은 지금 상태는 이렇고요. 자, 약 치는 모습 보겠습니다.